커피 한 잔도 못 타요? 신입 맞아요? 사무실 전체가 조용해졌고 다들 키보드를 두드리던 손을 멈췄습니다. 누군가는 피식 웃었고 또 누군가는 못 들은 척 모니터에 시선을 박았죠. 그날 스물다섯 서유진은 입사 삼 일 만에 밥도 같이 먹기 싫은 애가 됐습니다. 하지만 그 자리에서 유일하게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난 사람, 서유진에게 따뜻한 캔커피 하나를 건넨 사람은 모두가 무시하던 만년부장 김동석이었습니다. 그 전에 잠깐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지금 어디에서 시청하고 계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도 듣고 싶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되는 이야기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볼까요? 커피 한 잔도 못 타요? 신입 맞아요? 사무실 전체가 조용해졌고 다들 키보드를 두드리던 손을 멈췄습니다. 누군가는 피식 웃었고 또 누군가는 못 들은 척 모니터에 시선을 박았죠. 하지만 그 자리에서 유일하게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난 사람, 서유진에게 따뜻한 캔커피 하나를 건넨 사람은 모두가 무시하던 만년부장 김동석이었습니다. 기획팀 팀장 최대리가 회의실에서 막 나온 참이었죠. 서유진은 말없이 서류철을 안은 채 얼어붙은 듯 서 있었고요. 입사한 지 고작 사흘, 인사조차 또박또박하고 눈빛도 또렷했던 그 아이는 그날 그 한마디에 눈치 없고 싸가지 없는 신입으로 낙인 찍혔습니다. 점심시간이 되자 팀 사람들은 하나 둘씩 외근 핑계를 대며 사라졌고 누구 하나 유진에게 같이 가요 소리 한마디 건네는 이 없었죠. 사무실에 혼자 남은 유진은 자기 책상에 조용히 앉아 컵라면 뚜껑을 덮은 채 휴대폰만 만지작거리고 있었습니다. 그때 조용히 자리를 박차고 일어난 사람, 바로 만년부장이라 불리는 김동석이었습니다. 이거라도 마시게. 그가 내민 건 편의점 캔커피 하나였습니다. 유진은 놀란 듯 고개를 들었고 김 부장은 시선도 마주치지 않은 채 책상 위에 툭 커피를 내려놓고 말없이 다시 자리로 돌아갔죠. 누구도 그를 주목하지 않았고 심지어 유진조차 제대로 고맙다는 말을 하지 못했지만 그 한 장면은 묘하게 기억에 남는 구석이 있었습니다. 김동석은 회사에서 가장 오래된 직원 중 하나였습니다. 삼십 년 가까이 다녔지만 여전히 부장, 팀원도 없이 혼자 꿋꿋이 자리를 지키며 실무만 도맡아 하는 존재. 아무도 그의 말에 귀 기울이지 않았고 회식되면 항상 말석에 앉아 조용히 술잔만 비우곤 했죠. 언제부턴가 사람들은 그를 무시했고 심지어 막 입사한 대리조차도 그에게는 반말을 섞었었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김 부장은 한 번도 얼굴을 찌푸린 적이 없었습니다. 그저 조용히 자신에게 주어진 일을 묵묵히 해내며 사무실 한편에서 존재감을 죽이고 있었죠. 사람들은 그를 무능하다고 말했고 윗사람들 눈밖에 난 인물이라고 단정지었습니다. 그런 김동석이 유일하게 말을 건넨 대상이 바로 신입사원 서유진이었습니다. 사람들한테 너무 신경 쓰지 마. 다들 자기 일하기에도 바쁜 사람들이니까. 그가 말하는 톤은 낮았고 시선은 여전히 모니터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유진은 그 말을 듣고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고요. 그날 이후 유진은 하루에 한 번쯤은 김 부장 자리를 힐끔 바라보곤 했습니다. 그 조용한 중년 사내에게서 묘한 따뜻함을 느끼기 시작했죠. 그런 와중에 유진은 회사 생활에서 점점 어려움을 겪기 시작했습니다. 동기들과도 자연스럽게 거리가 생겼고 회의에선 의견을 내도 묵살당하기 일쑤, 서류를 올리면 이게 뭐야, 이런 형식은 처음 보는데 하며 대놓고 면박을 받았죠. 그러다 보니 점점 말수도 줄었고 하루에도 몇 번씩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을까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김 부장만큼은 달랐습니다. 사소한 출력 실수에도 조용히 다시 방법을 알려줬고 야근하는 날엔 아무 말 없이 유진 자리에 라면 하나를 슬그머니 두고 가기도 했습니다. 그런 사람은 김 부장이 유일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그 일이 터졌습니다. 유진이 제출한 기획안이 부서장 손에 들어갔고 예상과 달리 그 안건은 그대로 채택되었죠. 사람들의 시선은 달라지긴커녕 더 날카로워졌습니다. 회장님 백이라도 있나 봐. 저래서 요즘 애들은 배가 불렀지. 이런 말들이 뒷말처럼 돌았고 유진은 점점 더 위축되어 갔습니다. 하지만 김동석은 여전히 똑같았습니다. 그는 무슨 일이 있어도 유진을 따로 대하지 않았고 예전처럼 조용히 인사를 받고 인사를 건네고 가끔은 말없이 커피를 하나 건네며 힘들지?
하고 묻는 유일한 사람이었죠. 그 말조차 큰 위로가 되었고 유진은 점점 그에게 의지하게 되었는지도 모릅니다. 그날은 유난히 공기가 무거웠습니다. 회의실 문이 열리자 기획안 발표를 마친 유진이 안색이 하얗게 질린 채 사무실로 돌아왔습니다. 팀장 최 대리는 뒤따라오며 일부러 들으라는 듯 큰 소리로 말했죠. 기획안이 뭐 이래? 감성팔이야 뭐야? 데이터 하나 없이 느낌으로 다 하겠다는 거냐? 유진은 말없이 자리에 앉아 고개를 푹 숙였습니다. 그날따라 사람들 눈길이 유난히 차갑게 느껴졌고 조용히 흘러나오던 프린터 소리마저 신경을 긁는 듯 아프게 울렸습니다. 하지만 다음 날 오전 사무실 전체를 뒤흔드는 메일 한 통이 도착했습니다. 본사 전략기획실에서 유진의 안건을 채택했다는 공문이었죠. 팀 전체가 웅성거리기 시작했고 회의실에 다시 소집된 직원들은 낯빛이 바뀌었습니다. 최 대리는 어쩔 줄 몰라 하며 멋쩍은 웃음을 지으며 말했죠. 그, 뭐, 신입이 운이 좋았네. 실수도 실력이긴 하지. 겉으론 축하한다며 박수를 치지만 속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 순간 김 부장은 조용히 고개를 들고 유진을 바라봤습니다. 유진은 무표정하게 앉아 있었지만 두 손을 책상 밑에서 꼭 쥐고 있었습니다. 김 부장은 그런 유진의 모습을 보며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탕비실로 가더니 다시 커피 두 캔을 들고 와 유진의 책상에 하나를 툭 내려놓았습니다. 이 맛은 내가 좋아할지 모르겠네. 난 요즘 이게 제일 낫더라. 유진은 그제야 미소를 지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말 한마디가 참 오래 걸렸습니다. 시간이 흘러도 팀 분위기는 크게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겉으론 달라진 척하지만 유진에 대한 시선은 여전히 싸늘했고 사무실에서는 오히려 백있나 보다, 회장님 친척이라더라는 말이 돌기 시작했죠. 사람들은 이유 없는 성공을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그리고 그 이유가 자기보다 어린 여자라는 사실에 더 민감해졌고요. 하지만 유진은 점점 더 단단해졌습니다. 김 부장의 조용한 격려 덕이었을 겁니다. 야근하던 어느 날 유진은 김 부장에게 물었습니다. 부장님은 왜 이렇게 오래 계셨는데 승진 안 하셨어요? 김 부장은 컴퓨터 화면에서 눈을 떼지도 않고 대답했습니다. 다 그럴 이유가 있는 거지.
누구는 윗자리 욕심 없어서 그렇고, 누구는 잘 보여야 할 사람한테 안 잘 보여서 그렇고. 유진은 입을 다물고 고개만 끄덕였습니다. 그 말에서 묘한 씁쓸함이 느껴졌죠. 며칠 뒤 부서 워크숍이 있던 날이었습니다. 산속에 있는 연수원에서 일박 이일로 일정이 잡혔고 유진은 어쩔 수 없이 참석하게 됐습니다. 첫날 저녁 고기 굽는 자리에서 또다시 문제가 터졌죠. 최 대리가 술에 취해 유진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유진 씨, 진짜 회장님 딸이라는 말이 있던데 사실이야? 순간 술잔을 들고 있던 사람들 모두가 유진을 쳐다봤습니다. 유진은 잠시 정적을 깨지 않고 있다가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런 거 아니에요. 하지만 그 순간 김 부장이 술잔을 내려놓으며 말했습니다. 그런 말 왜 하십니까? 확인도 안 된 얘기 함부로 꺼내는 거 아닙니다. 최 대리는 헛기침을 하며 얼버무렸지만 분위기는 이미 싸늘하게 식어 있었습니다. 그날 밤 유진은 숙소 앞 벤치에 혼자 앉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김 부장이 옆에 와 앉았습니다. 달빛이 나무 사이로 비치고 산바람이 얼굴을 스치고 있었습니다. 힘들겠네, 요즘. 김 부장의 목소리는 낮았고 그 어조에는 묘한 안쓰러움이 묻어났습니다. 유진은 고개를 숙인 채 말했습니다. 괜찮아요. 다 견딜 수 있어요. 그때 김 부장은 처음으로 유진을 똑바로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내가 보기엔 너 참 잘하고 있어. 그 한마디에 유진은 아무 말 없이 눈을 감았습니다. 눈물이 나올까봐 참는 듯 그렇게 조용히 앉아 있었습니다. 워크숍이 끝난 다음 주 회사는 이상하리만큼 조용했습니다. 말 한마디에도 눈치를 보게 되는 분위기 속에서 유진은 예전보다 더 고요하게 움직였고 사람들의 시선은 여전히 묘하게 얽혀 있었습니다. 눈에 띄지 않게 하려고 애쓰는 듯하지만 그 눈빛 안엔 경계와 호기심이 함께 섞여 있었죠. 그리고 며칠 후 한 통의 인사공지가 모든 걸 뒤바꿨습니다. 본사에서 내려온 내부 인사 발표, 기획팀에 새로 부임한 부사장이 누구인지에 대한 말이 사내 커뮤니티를 통해 퍼졌고, 그리고 그 게시글 말미엔 충격적인 내용이 있었습니다. 신임 부사장 서명훈 이사의 막내딸, 서유진 신입사원. 이름 석자가 적힌 그 글은 순식간에 퍼져나갔고 사람들은 이제 더 이상 입을 다물지 않았습니다. 봐봐, 진짜였잖아. 회장님 막내딸이래. 어쩐지 그 조용한 태도도 그냥 그런 게 아니었네. 우릴 밑에서 관찰하러 온 거 아냐? 혹시 인사평가하러?
사무실 곳곳에서 이런 말들이 돌았고 유진은 어느 순간부터 사람들이 보내는 시선보다 그 시선이 바뀌는 속도에 더 놀라기 시작했습니다. 점심시간이면 아무도 부르지 않던 동기들이 갑자기 다가와 같이 가자고 말했고 회의 시간엔 유진이 입을 떼기 전부터 눈치를 살피며 맞장구를 치기 바빴습니다. 그 태도의 변화가 어찌나 노골적인지 유진은 오히려 웃음이 나올 지경이었죠. 하지만 단 한 사람, 김동석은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예전처럼 조용히 자기 일에 집중하고 커피 타러 가는 길에 묵묵히 유진에게도 한 잔 건네고 무슨 말을 하든 표정 하나 바꾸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김 부장의 그 일관됨이 유진에게 더 큰 감동으로 다가왔죠. 그날은 평소보다 일이 많았습니다. 김 부장은 부장이라는 직책이 무색하게 다른 직원들이 꺼리는 보고서 작업을 혼자 도맡아 하고 있었고 유진은 그 모습을 보고 조용히 다가가 말했습니다. 제가 도와드릴게요. 그 자료는 제가 더 익숙하니까요. 김 부장은 처음엔 고개를 저었지만 유진이 끝까지 자리를 뜨지 않자 조용히 한마디 덧붙였습니다. 그럼 부탁 좀 하지. 그날 둘은 처음으로 함께 늦은 밤까지 일을 했고 사무실 안엔 두 사람의 마우스 클릭 소리만이 반복되었습니다. 퇴근길 엘리베이터 앞에서 김 부장이 물었습니다. 오늘 점심 혼자 먹었나? 유진은 어깨를 으쓱하며 대답했죠. 아니요, 동기들이랑 먹었어요. 괜히 저 앞에서 서로 의자 빼주고 난리더라고요. 김 부장은 말없이 웃었고 그 웃음에는 많은 뜻이 담겨 있었습니다. 사람들 원래 그래. 다들 바람 부는 쪽으로 서 있으려고 하지. 그 말이 유난히 오래 귀에 맴돌았습니다. 며칠 후 유진은 본사 회의에 동석하게 되었습니다. 거기서 아버지인 회장을 직접 만나야 했죠. 서명훈 회장은 많은 사람들 앞에서 유진에게 공식적으로 인사를 건넸고 사내 공지도 통해 본인의 막내딸이 신입사원으로 입사해 현재 오호팀에서 근무 중이라는 사실을 발표했습니다. 그 순간 유진은 단상 아래서 김동석이 말없이 자신을 바라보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 눈빛은 놀람도 두려움도 아닌 그저 묵묵한 응원의 느낌이었죠. 그날 이후 유진은 김 부장을 다시 보게 됐습니다. 누구보다 낮은 자세로 일하지만 누구보다 곧은 사람, 어쩌면 세상에 이런 사람이 아직도 남아있다는 게 유진에겐 가장 큰 위안이었습니다. 다른 누구도 아닌 김동석이 자신을 사람 대 사람으로 대해주었고 그 진심을 알아봐준 유일한 인물이었습니다. 회장 딸이라는 사실이 알려진 뒤로 유진을 대하는 사람들의 태도는 하루가 다르게 바뀌었습니다. 사무실에서 마주치는 사람마다 깍듯이 인사하며 말을 조심했고 심지어는 복사기 사용 순서를 양보하며 유진 씨 먼저 하세요 같은 말까지 나올 정도였죠. 그 전까지만 해도 회의 때 그녀의 의견을 무시하던 대리 과장들조차 이제는 유진의 말에 고개를 끄덕이며 좋은 아이디어네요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유진은 그 모든 변화가 마치 얇은 포장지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들이 진심으로 자신을 인정하는 것이 아님을 누구보다 유진 자신이 알고 있었기 때문이죠. 회장 딸이라는 타이틀이 아니었다면 그들은 여전히 자신을 커피도 못하는 신입으로 여겼을 겁니다. 그 씁쓸한 현실 속에서 유일하게 변함없이 다가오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김동석 부장이었습니다. 김 부장은 여전히 예전처럼 조용히 일하며 유진이 회장 딸이라는 사실에도 아무런 반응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특별히 다정하게 굴지도 않았고 지나치게 피하지도 않았습니다. 그게 오히려 유진에게는 가장 큰 안정이자 위안이 되었죠. 그러던 어느 날 유진이 기획한 프로젝트가 본사 핵심 사업으로 채택되며 대대적인 발표회를 준비하게 됐습니다. 발표회 당일 유진은 프레젠테이션 준비를 위해 새벽같이 회사에 나왔고 아무도 없는 회의실에서 발표 자료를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회의실 문이 열리고 김 부장이 조용히 들어섰죠. 이 시간에 벌써 나와 있었어? 그의 목소리는 늘 그렇듯 담담했고 유진은 놀라며 고개를 들었습니다. 부장님도요? 응, 아침 회의에 들어가야 해서. 그런데 발표 준비는 잘 돼가? 유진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그런데 좀 떨려요. 이번 발표가 제 경력의 중요한 분기점이 될지도 모르니까요. 그 말에 김 부장은 유진의 앞에 앉아 커피 한 잔을 내려놓으며 말했습니다. 사람들이 뭐라 하든 너는 내가 준비한 걸 믿으면 돼. 다른 건 다 흘려보내. 그 한마디에 유진은 마음 한구석이 따뜻해지는 걸 느꼈습니다. 그 따뜻함은 자신이 회장 딸이라서가 아니라 그저 한 사람으로서 존중받고 있다는 느낌이었죠. 발표회는 성공적이었습니다. 본사 임원들 앞에서 유진은 당당하게 프로젝트를 설명했고 끝난 뒤 박수가 쏟아졌습니다. 회장 역시 만족한 표정으로 유진을 바라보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유진이 더 기뻤던 순간은 모든 발표가 끝나고 복귀하는 길목에서 김 부장이 조용히 건넨 말이었습니다. 정말 잘했어. 이제야 좀 웃네. 그 말에 유진은 멈춰서서 김 부장을 바라봤고 부장님은 제가 누군지 알고 있었어요?
김 부장은 잠시 침묵하다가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대충 눈치는 챘지. 처음 봤을 때부터 그냥 어딘가 달랐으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를 도와주셨던 이유는 뭐였어요? 그 질문에 김 부장은 잠시 눈을 피하다가 말했습니다. 그냥 내가 내 딸 같았어. 나도 딸이 하나 있었거든. 내 또래였지. 그 말에 유진은 놀란 표정을 지었습니다. 그동안 김 부장이 보여준 따뜻함의 이유를 그제야 이해하게 됐죠. 그건 계산이나 눈치가 아닌 진심이었습니다. 유진은 고개를 숙이며 말했습니다. 감사해요. 부장님 같은 분이 계셔서 이 회사에 다닐 수 있었어요. 김 부장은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고 그날의 하늘은 이상하리만치 맑았습니다. 발표회 이후 유진은 회사에서 확고한 입지를 다져가기 시작했습니다. 더는 회장 딸이라는 꼬리표로만 보지 않았고 그녀의 일처리 방식과 아이디어 그리고 추진력은 임원진 사이에서도 좋은 평을 얻었죠. 하지만 유진 본인은 오히려 조용해졌습니다. 지나치게 드러나는 것도 과하게 평가받는 것도 부담스러웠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유진이 가장 편하게 대할 수 있었던 사람은 여전히 김동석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자리를 벗어나지 않았고 늘 하던 일처럼 보고서를 검토하고 후배들의 실수를 대신 수습하고 회의 중에도 절대 남의 말을 끊지 않는 태도로 조용히 존재감을 드러냈습니다. 유진은 어느 날 김 부장을 점심시간에 찾아갔습니다. 조용한 구내식당 한켠, 늘 혼자서 국을 뜨던 그 자리였죠. 같이 먹어도 돼요? 김 부장은 잠시 놀란 듯 눈을 치켜떴다가 이내 미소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럼 빈자리 많지. 두 사람은 함께 밥을 먹었고 말수는 많지 않았지만 마음은 편안했습니다. 유진은 식판을 정리하며 문득 물었습니다. 부장님, 예전엔 승진 기회 없었어요? 그 질문에 김 부장은 숟가락을 내려놓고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기회야 있었지. 근데 사람이 너무 똑바로만 살면 조직에선 튀기도 하거든. 그 말에 유진은 무겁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며칠 뒤 유진은 회장실로 불려갔습니다. 서명훈 회장은 딸을 맞이한 얼굴이 아닌 경영자로서의 얼굴로 유진을 바라봤습니다. 김동석 부장에 대해 들었냐? 유진은 잠시 말을 아끼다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많이 들었어요. 그리고 직접 보면서 느꼈고요. 회장은 잠시 침묵하다가 말을 이었습니다. 사실 내가 입사하기 전부터 그 사람에 대한 이야기는 들었었지. 성실하고 정직하고 하지만 승진과는 거리가 멀다는 평가. 윗사람들 눈밖에 난 적도 많고 유진은 그 말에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저는 그런 분이야말로 진짜 리더라고 생각해요. 회장은 미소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그래서 그 사람을 다시 한번 기용하려 한다. 며칠 후 김동석의 이름이 다시 사내에 오르내리기 시작했습니다. 본사 기획부장으로의 전격 승진, 회장의 직접 지시로 인사팀에서 새로 올린 인사공지에는 김 부장의 이름이 올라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놀라워했고 일부는 불만을 품기도 했지만 대부분은 고개를 끄덕이며 수긍했습니다. 그래, 그 정도면 자격 있지. 묵묵히 일한 사람한테도 기회는 와야지. 유진은 그날 김 부장의 자리로 조용히 찾아가 말했습니다. 축하드려요, 부장님. 아니, 이제 실장님이시죠. 김 부장은 멋쩍게 웃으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내 자리가 어색하긴 하네. 그래도 이렇게 다시 일할 수 있게 된 것도 내 덕분이다. 유진은 웃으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요, 저는 그냥 부장님께 받은 걸 되돌려드린 것뿐이에요. 그날 퇴근길, 유진은 사무실 불이 꺼진 걸 확인하고 조용히 나섰습니다. 복도 한켠 빈자리에 앉아있던 김 부장의 옛 책상 앞에서 잠시 멈췄고요. 거기엔 누군가 놓고 간 커피 한 캔이 남겨져 있었습니다. 그 옆엔 조그맣게 적힌 메모가 붙어 있었죠. 처음 그날 이 커피 덕분에 하루를 버틸 수 있었어요. 감사합니다. 유진은 조용히 웃었습니다. 그 어떤 말보다 진심이 느껴지는 메모였죠. 김동석 실장이 된 지 몇 달이 지났습니다. 사람들의 태도는 확연히 달라졌고 그는 이제 더 이상 무시당하거나 외면받는 인물이 아니었습니다. 회의에서 의견을 내면 모두가 귀를 기울였고 그가 제안한 안건은 무게감이 달랐습니다. 하지만 그는 여전히 예전처럼 조용히 말보다 행동으로 보여주는 사람이었죠. 사무실 책상도 그대로, 커피 마시는 시간도 그대로, 점심시간이면 혼자 밥을 먹다가도 누가 다가오면 조용히 반겨주는 모습까지도 단 하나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유진은 김 실장의 자리에 앉아 그와 함께 프로젝트 방향을 논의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늘 그렇듯 꼼꼼히 내용을 살피며 몇 가지 조언을 건넸고 유진은 그의 말 하나하나를 놓치지 않으려 필기를 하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때였습니다. 한 직원이 다가와 유진에게 조심스럽게 말을 붙였죠. 유진 씨, 혹시 시간 괜찮으면 이따가 잠깐 팀 회의 같이 할 수 있을까요?
예전 같았으면 상상도 못할 일이었습니다. 직원들이 먼저 유진에게 손을 내밀고 그녀를 중심으로 프로젝트가 굴러가기 시작한 겁니다. 하지만 유진은 그 모든 것이 김 실장의 진심에서 비롯되었다고 믿고 있었습니다. 자신이 진심으로 존중받았기에 다른 사람들에게도 그 진심을 보여줄 수 있었던 거죠. 그러던 어느 날 김 실장이 조용히 사직서를 제출했습니다. 이제는 좀 쉬어야 할 것 같아서. 그 말에 유진은 깜짝 놀라 말렸지만 그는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나는 이제 할 만큼 했어. 너같이 당찬 후배들이 자리를 잡고 있으니 이제 나도 내 인생을 좀 돌아봐야지. 회사의 마지막 날, 유진은 김 실장의 책상 위에 조용히 무언가를 올려두었습니다. 하얀 봉투 하나, 그리고 그 안에는 편지 한 장이 들어 있었습니다. 실장님, 처음 입사했을 때 아무도 제게 따뜻한 말을 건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실장님은 유일하게 제게 캔커피를 건네며 말없이 자리를 지켜주셨죠. 그 한 잔의 커피가 제가 견딜 수 있었던 이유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당신의 진심은 제 인생을 바꿨어요. 언젠가 실장님 같은 어른이 되고 싶습니다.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서유진 드림. 그날 회사 로비를 나서던 김 실장은 한참을 발걸음을 멈추고 손에 쥔 편지를 가슴에 조용히 넣었습니다. 그 표정엔 지난 삼십 년이 담겨 있었고 무거운 듯 가벼운 그런 미소가 머물러 있었죠. 밖엔 봄바람이 불고 있었습니다. 꽃이 피려는 듯 움츠린 나뭇가지마다 새순이 돋고 있었고 그 길을 천천히 걷는 김동석의 뒷모습은 누구보다 자랑스러운 퇴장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는 조용히 중얼였습니다. 이제야 잘 떠나는 것 같네. 오늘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보시고 느끼신 감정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한마디가 누군가에겐 큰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응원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귀한 시간 내어주시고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항상 건강하세요.